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양파 농장입니다. 제가 지난 어, 칠 일날 오 일 전쯤 제가 와서 여기 이제 경운한 모습을 영상을 기록했고, 오늘은 방금 여기 농장 주인이신 형님께서 이제 어, 방금 비료하고 그리고 이제 살충제 어, 살포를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모습을 영상을 기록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여기 하얀 거 이것은 요소 같고, 그래서 이 복합비료, 양파 전용 복합비료를 이제 살포하고, 이제 살충제 여기 사이메트 동방아그로에서 나온 거 이제 방금 어, 잎새 헌치는 이제 기계 살포기로 어, 살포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지난번에 어, 퇴비 살포한 모습 영상 기록하고, 그리고 이제 논 경운 오 일 전에 경운한 모습 찍었고, 오늘은 이제 어, 농약하고 비료 살포한 모습 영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 농장 대표님인 형님하고 아들하고 동생하고 해서 요렇게 이제 형님이 어, 비료하고 요거를 살포하고 나면 이제 또 로타리 하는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성형 두둑 짓고 그렇게 지금 어, 일을 순서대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가을 장마가 이제 있어 가지고 어, 일정들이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농사를 한 사만 평 이상 하기 때문에 일부는 지금 심고 또 이렇게 준비하는 분은 또 준비하고 그렇게 지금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어제 뭐 제초제도 만리트용을 이제 또 가지고 가셨는데, 어, 일 순서가 어, 퇴비 살포하고 경운하고 비료하고 또 요렇게 어, 농약 요렇게 살포하고 또 요렇게 로타리하고 어, 두둑 지으면서 또 제초제 이렇게 살포하고 비닐 피복하고 그리고 이제 정식하는 걸로 그렇게 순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안에까지 돌아봤는데 오늘은 비료하고 살충제 살포한 소식을 이렇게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진행되었고, 이 논은 지금 면적이 약 삼천 평 정도 되는 그런 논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가에 있다 보니까 제가 오늘 방금 지나가다가 이제 형님이 요 농약 살포하는 거 보고 들어와 가지고 지금 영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지역에도 이제 양파, 마늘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고, 양파 이제 준비해 가지고 이제 조금 빨리 심는 분들은 이미 이제 심어서 물을 이제 뭐 물을 대기도 하고, 아니면은 논이 좀 고르지 않는 데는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서 물을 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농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또 다음 작업할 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